일본에서는 분재 안 하면 무식하다 이렇게 이제 일본에서는 10,000불 이상 되니까 전부 나도 온 나라가 다 분재를 하는 거예요. 예? 그만큼 취미생활에 저변확대가 돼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한국도 10,000불만 되면은 어떤 좋은 기회가 되겠지. 88 올림픽 끝나고 얼마 있다가 10,000불 됐거든요. 그때부터는 전부 다 이제 해외여행 가는 거야. <laughs> 지금까지 마찬가지야. 근데 정말 매니아들만 하지 그렇지 않으면 저변확대가 덜 돼가지고 분재를 많이 안 했어요. 우리 코로나도 팬데믹도 끝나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 기간 동안에 약간의 반려동물, 반려식물, 그죠? 많이 활성화가 되면서 반려식물도 찾는 거예요. 또 어떤 유튜버가 또 발달이 되고 하다 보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요즘은 많이 된다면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죠? 아, 분재, 옛날에 분재는 잘 몰랐는데 한번 알아볼까? 치면 나오잖아요. 하다 보니까 나도 이제 한번 해봐야 되겠다고 호기심에 해봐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젊은 층에서 많이 생기고 있다고 봐요. 반려식물이라는 개념으로 이제 하다 보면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하고 있는 중이라고 봐야 돼요. 생산적인 취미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취미생활을 하다가 좀 지루하고 하면은 판매할 수 있는 경제적인 비즈니스로 갈 수 있어요. 개인도. 그러다 보니까 너도 나도 조금씩 하는 거예요. 이런 차원에서도 많이 소비층이 기준으로 잡고 있다고 봐야 돼요.